성황리에 막을 내린 코리아 오픈. 이제는 빛고을 광주에서 월드투어 삼백 대회인 코리아 마스터스 대회가 치러집니다. 코로나로 인해 참가 신청을 했다가 대거 불참하게 된 코리아 오픈과는 달리 코로나에서 회복한 국내 선수들이 출전을 하고 중국의 일 군 선수들이 대거 참가, 타이틀에 대한 야망을 드러냄으로써 이번 대회는 중국과 대한민국의 경쟁 구도로 흘러갈 듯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출전 주요 선수와 종목별 주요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단식 부문에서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팔 인이 모두 출동합니다. 이 외에도 코리아 오픈에서 클래스를 보여주었던 손완호 선수를 비롯해 이동근 선수도 개인 자격으로 출전하며 유태빈, 이석찬과 같은 신예들도 출전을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선수단과 마찬가지로 국가대표 선수들을 대거 출동시킨 중국의 선수단, 코리아 오픈을 깜짝 우승한 웽홍양 선수를 비롯해 세계 이십오 위의 루광주, 삼십칠 위의 자오준펑, 육십사 위의 리쉬펑 선수 등이 출전합니다. 코리아 오픈 충격의 일 라운드 패배를 당한 허광희 선수는 첫 대결에서 인도의 구십 위 치락센 선수를 만나 명예 회복을 노립니다. 여자 단식에서도 국가대표 선수단이 대부분 출동합니다. 이 중 심유진 선수는 중국의 난적 왕즈이 선수를 만나 고전이 예상되고, 디펜딩 챔피언 안세영 선수도 중국의 이십사 위 한유예 선수를 만나며 일 라운드부터 쉽지 않은 대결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주희 선수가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허빙자오 선수를 만나는 등 대한민국 대 중국의 구도가 가장 강하게 잡혀있는 종목이 바로 여자단식입니다. 저번 코리아 오픈에 출격을 예고한 김기정 김사랑조와 고성현 신백철조가 코로나로 인해 출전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삼킨 팬들은 다시금 희망을 가져도 될 듯합니다. 이들은 다시 명단을 올렸고 영상을 올린 시간 기준 아직 대체 선수가 올라가지 않은 걸 보면 리얼로 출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과거 국가대표를 지낸 강지욱, 김덕영조와 정재욱, 박경훈조도 출격하며 이들을 기억하는 팬들에겐 또 하나의 볼거리를 제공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코리아 오픈 일 라운드 탈락으로 쓸맛을 본 팀 요넥스의 이용대, 김재현조가 출동을 하는데요. 다수의 전 현직 국가대표 신예들이 출동하는 가운데 타국가의 선수들은 지난 대회를 기권했지만 이번 대회 출전 명단에 다시 오른 추억의 리우챙, 장난조, 전영 오픈 우승에 빛나는 피크리 마울라나조, 그리고 젊은 나이에 세계 무대에서 두각을 보이는 카르난도 마틴조까지 수준 높은 선수들이 이번 대회에도 포진해 있습니다. 지난 대회를 우승한 강민혁 서승재조는 알제리의 오십팔 위 하위 랭커들을 만나며 무난한 승리가 예고되어 있지만 다음 라운드에서 중국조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 다시 한번 저력을 보여줘야 될 듯 싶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이 대부분 포진한 여자 복식은 여자 단식과 마찬가지로 중국 선수들과의 대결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일 군은 아니지만 두유웨, 리엔메이, 장슈시안, 쟁유 등 만만치 않은 조합을 출전시킨 중국은 대부분이 대한민국 선수들인 여자 복식 부문에서 가장 걸림돌이 될 상대들입니다. 이소희, 신승찬, 김소영, 공희용 등 스타들이 총출동하고 정나은, 김혜정조가 이 연속 우승을 노리며 그 외 백환아, 이우림조 등이 우승을 노리고 있네요. 혼합복식에는 중국의 일 군 선수단이 출전했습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왕이류, 황동핑조와 은메달리스트 쟁시웨이와 그의 새로운 파트너 장슈시안조와 그리고 은메달리스트 황야총과 오스완니까지 그야말로 일 군을 출전시킨 중국 선수단. 전 대회인 코리아 오픈 우승자인 탄키엔맹, 라이페이징조는 기권을 선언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는 서승재, 최유정조가 아쉬운 기권을 한 가운데 고성현, 엄혜원조는 비교적 무난한 상대와 맞붙게 되었고 그 외 국가대표 선수들이 다수 출전하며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코리아 오픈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함께 열기가 식기도 전에 다시 한번 배드민턴 열기에 불을 붙이는 광주 코리아 마스터스. 다시 한번 배드민턴 팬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